안녕하십니까, 유영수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장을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어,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모든 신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칠 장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다시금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와 그 복음의 핵심을 우리는 듣게 될 것입니다. 자, 일 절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말씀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되게 하셔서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십시오. 자, 여기서 때라고 하는 단어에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말하는 거지요. 어떤 시간을, 어, 말씀하시는 걸까요? 십이 장으로 잠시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 때에 왔다. 자, 이 일이 뭐죠? 어, 네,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말씀하시죠. 자, 그 십자가에 죽는 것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시면서, 어, 그러나 이 십자가의 죽음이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라고 하는 그 인간의 욕망을 예수님이 대변해 주고 계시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품고 이 땅에 왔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내리고 계시죠. 자, 다시 일 절로 돌아가겠습니다. 십칠 장 일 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하신 거예요. 아버지, 그 때가 왔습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을 때가 왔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되게 하셔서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십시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그것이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는 언뜻 이해가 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어, 이 땅에 보내셔서 죽게 만드시고는 어, 그 아들이 죽었는데 그 아들의 죽음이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말씀이 우리가 인간적으로 어떻게 이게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아침 묵상 시간이지만 어, 중요한 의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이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 마주하게 되시면 어, 분명히 오해하지 마시고 분명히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영광은요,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어떤 놀라운 업적이나 성과로 인한 칭찬과 격려가 아닙니다. 어, 성경이 말하는 영광은요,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순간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온전히 드러나고 보여지는 상태가 영광이에요. 그게 독사예요, 영어로. 그래서 영광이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드러나셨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어, 그것이 어떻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연결되어지는가를 이제 생각해 보세요. 자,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뭐가 드러나게 되냐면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속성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공의와 용서하심과 인자하심과 오래 참으심과 온유하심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거예요. 네, 그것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난 사건입니다. 자, 이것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이 첫 번째 기도에서 내가 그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죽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는 기도인 거예요. 자, 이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하나님의 속성이 증거되고 보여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본다면 오늘날 우리 믿는 신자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으로 연관되어야 할 것인가를 분명히 이해하시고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것을 좀 더 어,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말씀으로 풀어드리죠. 고린도전서 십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자, 하나님의 영광이 뭐라고요? 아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처럼 우리 신자들에게도 그것이 요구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요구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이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따른 도구로서 너희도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어떻게 순종하나요? 네, 십자가의 순종과 자기 부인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삼십이 절 보세요. 여러분은 유대 사람에게도 그리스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교회에도 걸림돌이 되지 마십시오. 걸림돌이라는 건 뭐예요? 누군가를 구원받게 하는데 도구로 쓰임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구원받지 못하는, 어, 누군가가 상처받고 시험 들어서 교회를 아예 떠나게 만들고 예수를 믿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으려면 어, 내가 죽는 길밖에 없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오늘도 내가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시간과 그 노력과 행위는 오직 그들을 구원받게 하려는 데 초점이 맞춰져야 하며 그것은 오직 자기 부인을 통해서만 이루어짐을 믿어야 한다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나의 기도를 돌아보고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직 나의 필요와 나의 문제만을 구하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나, 왜 나에게 저 사람을 붙여주셨나를 묵상할 때 어, 예수님처럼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죽기를 바라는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에게 붙여주신 저 영혼을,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것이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의 본분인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 그것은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지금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품고 기도하고 계십니까?